안녕하세요. 건스토어의 건율입니다. 오늘 제가 닌자로 분장한 이유는 바로 닌자고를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레고는, 잠시만요. <laughs> 이것 좀, 닌자고 쟌의 파워업 로봇 에보 버전입니다. 여기 닌자고 제품 안에는 피규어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피규어는 잔이고 두 번째 피규어는 스네이크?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잔한테는 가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페이스가 아니에요. 잔의 머리 뒤에는 무조건 이렇게 기계 같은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닌자처럼. 자, 피규어는 소개가 끝났으니 잠시 옆으로 치워주고, 자, 이렇게 이제 파워업 로봇을 소개해볼 건데, 먼저 파워업 로봇이 그 갑옷이라고 해야 할까? 일단 무기랑 갑옷을 착용하기 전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착용한 모습이 멋있는지 아니면 착용 안 한 게 멋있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제 파츠들을 끼워줄게요. 먼저 팔을 벌려야 돼요. 이거 하얀 파츠를 여기 세 개 네모가 있죠. 6개 이렇게 동그라미 되는 거, 이거를 여기 파츠에 맞춰, 여기 홈에 맞춰서 딸깍 쏘다가 이렇게 끼고, 또 다시 반대쪽도 똑같이 껴주고, 자, 이제 이렇게 금색 같은 거를 이렇게 여기 조종석 밑에 부분이랑 여기 발 부분에다가 해주세요. 너무 작다. 그리고 이 어깨 갑옷은 여기 어깨에다 꽂아주고, 어깨도 이렇게 똑같이 다리처럼 여기 하얀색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끼고, 다시. 자, 이제 이렇게 동그란 무늬가 그려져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걸 여기다 끼고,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이 아닌 그 다음에 깃발을 꽂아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표창을 꽂아주고, 그 다음에 잔이 들고 있는 이 검 있죠? 이 검을 여기 손에 보시면 여기 홈이, 여기 칼을 꽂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딱 소리가 날 줄 알았는데 딱 소리가 안 나네요. 일단은 껴질 때까지 이렇게 껴주고, 그 다음에 잔을 탑승시켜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잔의 파워업 로봇 에보 버전이 완성됐습니다. 먼저 잠시만요, 여러분들. 뭘 가져올 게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몽키키드 저번에 리뷰했던 레고랑 이건 제가 만든 사무라이 X, 거꾸로 되네요. 사무라이 X. 이거는 스네이크가 달랑 무게 한 개밖에 없는 게 좀 불쌍해서 드래곤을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본다면 깃발을 올려서 좀 크지만 깃발을 빼줘야겠네. 깃발을 빼면 크기가 똑같아요. 거의 똑같고, 아니 얘 머리 뿔 때문에 좀 더 긴 것 같... 근데 이건 상당히 말씀드리면 몽키키드 콤비 워리어가 좀 더 크고, 과연 잠시만요. 이거 으쌰. 과연 그 다음에는 잔 파워업 로보 에보 버전이 좀 더 큽니다. 그 다음은 제가 만든 사무라이 X 로봇이 좀 더 큽니다. 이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긴 탑승 불가능하고 여기 대포 같은 게 있어요. 대포를 발사할 수는 없지만 발사하는 것처럼 여기 칼 부분을 꼈지만 이거는 사실 관성검입니다. 자, 그리고 잔의 파워업 로봇의 관절은 다리는 앞, 뒤, 옆, 왼쪽도 앞, 뒤, 옆, 그리고 발목이 움직이고 그 외에는 다리는 안 움직입니다. 그 다른 모습, 팔도 앞, 뒤, 옆, 팔, 여기 손목이 움직이고 그 외에는 다른 곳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드래곤은 발이 4개인데 꼬리가 자, 팔을 스네이크를 이 뱀을 여기다 껴주면 완성! 자, 오늘은 상황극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평화로운 닌자고 시티에 갑자기 정체불명의 뱀이 나타났다. 부셨어. 잠시만요. 하, 참나. 저, 평화로운 닌자고 마을에 갑자기 정체불명의 뱀이 나타난다. 넌 도대체 누구냐? 몽키키드가 말했다. 헤헤헤. 나는 뱀? 나는 스네이크 군단의 보스 스네이크 킹이다. 스네이크 킹이 말했답니다. 에, 너 처음 보는데 어디서 왔냐? 자네 물어봤는데 그건 안 가르쳐주지. 메롱. 네가 싸울 수밖에 없겠군. 오케이. 샷. 웨치킨. 탑승. 자니 파워업 로봇 에보 버전의 탑승 완료. 웨치킨. 웨치킨. 윙. 몽키키드 콤비 로봇도 탑승 완료. 소환 사무라이 X 로봇. 사무라이 X 로봇. 아, 잠시만요. 뭔가 재밌는 게 생각나서. 헤헤헤. 나이가 그렇게 한다고 내가 겁먹을 줄 알아. 나와라 아이스 드래곤. 스네이크가 아이스 드래곤을 꺼냈습니다. 아, 공격이다. 바닥 얼음 공격. 차 표창으로 나의 수리검으로 막아줘. 자, 괜찮나 몽키키드? 난 괜찮다. 넌 괜찮다. 예, 그럼 치아. 으악! 안돼, 절벽으로 떨어지잖아. 치아. 괜찮나? 응, 괜찮다. 샷! 감히 계속 괴롭힌다 이 말이지. 샷! 칼로 내가 널 없애주마.
어휴, 맛없잖아. 자, 헤헤헤. 그따위 칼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드래곤 클로 까! 안 되겠어, 우리 둘이 합체하자. 오케이, 합체. 띵 합체 완료. 샷, 공격이라 대포 발사. 퉁퉁퉁. 아, 너무 세졌잖아. 합체하는 게 어딨어? 합체하면 안 된다는 법은 없잖아. 자, 관성검이다 이번엔. 차! 으아! 너무나 센데? 펀치! 자, 다시 분리! 윙 치킨. 어이, 스네이크 킹! 넌 저리 가지 그래? 다음엔 두고 보자. 닌자고와 몽키키드. 자, 오늘은 레고 70761이었나? 707070761 쟌의 파워업 로봇 에보 버전을 소개해봤고, 제가 개조한 스네이크의 아이스 드래곤과 사무라이 X 로봇이랑 둘이 개조를 한 것도 소개했고, 오늘은 재미있게 상황극도 해봤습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레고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잠시만요. 안녕!